오늘 <clears throat> 월요일이네요. 오늘 가슴 운동, 가슴이랑 이두 운동을 할 거고, 좀 피로한 것 같아요. 어제도 못 쉬고, 어제도 일해가지고, 이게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좀 쉬는 날은 뭔가 저녁 시간대부터 내일 이제 운동 가고 식단하고 다시 이제 일상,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계속 같은 사이클로 생활을 하잖아요. 운동, 밥, 식단 뭐 이런 것들이. 근데 일요일 날 그게 좀, 이게 좀 깨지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그게 다시 딱 토요일부터 살짝 깨지긴 했어요. 식단, 좀 이게 유동적으로 좀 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저는 항상 그 시간에 운동하고 그 시간에 밥 먹고 이게 저는 딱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해서 갑자기 이게 좀 순서가 바뀌어 버리면은 조금 저는 좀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또 일요일 날은 뭐 지금 막 그렇게 막 식단을 엄청 챙겨 먹진 않아요. 그냥 조금 편한 대로 해서, 그러다 보니까 좀 어저께 좀, 그래서 원래는 한 저녁 때쯤부터 내일 운동 가야 되니까 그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냥 뭐 부랴부랴 뭐 좀 쉬다가 핸드폰 하다가 뭐 하다가 그냥 뭔가 마음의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잠들어 버렸어. 그러니까 아침에 다시 또 그 리듬을 찾으려니까 피곤하네요. 아휴, 토요일날 시합장 갔다 왔는데, 이상하게 이번에는 이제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가? 선수가 너무 많이 안 나왔더라고요. 스포츠 모델만 좀 많이 나오고, 이렇게 사람 많이 안 나온 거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뭐 아무리 사설대고 뭐 대회를 좀 준비하는 것도 있긴, 뭐 준비를 거의 맞춰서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게 뭐 준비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막 나가겠다 결정한 사람들한테 좀 아쉬울 수도 있지만은, 너무 선수가 모집이 안 될 때는 저는 좀 대회를 취소를 하거나 아니면은 좀 연기를 하거나 뭐 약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랄까, 그래도 좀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경쟁을 해서 거기서 이제 순위를 매기고 그래야지 좀 더 좀 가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안 나와버리면은 좀 맥 빠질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막 어떻게 보면 내가 뭐 그동안에 준비한 걸 보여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내가 경쟁을 해서 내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지 어떤 이런 판단하는 자리이기도 하는데, 사람이 또 너무 안 나와버리면은 이게 또 다음 대회를 기약을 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뭐, 이번 대보다 다음 주, 뭐 다음번에는 대회 나가면 되지 뭐. 그래서 또 이게 또 그렇지가 않거든. 보디빌딩은 진짜 이 대회 하나로 막 짧게는 3개월, 길게는 6개월, 1년을 이제 보고 오는 건데, 그게 딱 틀어져 버렸을 때 그 다음 때 나가는 게 또 쉽지가 않아요. 좀 멘탈적인 부분도 있고 많이 지치기도 하고. 예전에 그 코로나 때도 막 대회가 막 취소되고 연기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선수들이 많이 오프를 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힘들어서 시합을 그만, 이제 뭐 시합이 한 달 뒤에 연기가 되고 뭐 2주일 뒤에 연기되고 뭐 일주일까지 참겠는데, 그게 힘든 걸 둘째치고 그 시합 하나 때문에 생활 패턴이 다 깨져요, 진짜. 수업도 막 못하는 경우도 많고 일의 지장도 굉장히 주고, 그렇기 때문에 몸에 무리도 많이 가고, 그것 때문에 이게 물론 뭐 대회 측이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런 상황이 오면 좀 아쉽죠. 네. 그렇죠. 사설대 그래도 좀 많이 가봤는데요. 이번에 너무 많이 안 나와서 조금 의아하긴 했어요. 시기가 지금 많이 안 나올 시기인가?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오히려 NPC 대회는 좀 더 나온 것 같고, CA는 막 그렇게 좀 너무 많이 안 나왔더라고. 비키니가 전체가 2명밖에 안 나왔어요. 작년에 저 와이프 그 비키니 나올 때 엄청 많이 나왔는데, 와, 이거 너무 적게 나왔더라고요. 아, 근데 뭐 그걸 뭐 선수가 어떻게 뭐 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시합 때까지 뭐 몇 명이 나온지도 모르고 막 그러니까 그거 아쉽죠. 나름 호텔에서 한 것 같은데, 야, 대관료도 안 나오겠어.
뭐 나바라든지 막 이런 대회들은 딱 신청 받자마자 몇 시간에 다 매진돼 버리거든. 관중도 어마어마하고요. 이게 뭐 다 떠나서 나바가 그래도 진짜 선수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건 좀 볼맛도 나가도 관중들도 막. 아, 근데 어저께 좀 너무 없더라. 그저께. 어쨌든 뭐 시합 뭐 계속 있으니까요. 원래 시합장을 보면 막 열이 올라서, 아, 다음 시합 나 진짜 나도 빨리 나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너무 안 나오니까 별로 그 열정도 별로 안 생기더라고요. 예전에 저 나바 시합 나갈 때 막 몇 살이라도 데리고 가잖아요. 막 불타올라서 저 시합 나갈게 막 이런 애도 많아. 근데 그 중에 진짜 나갈 애들 몇 없어. 잠깐 끌어올리는 거지. 시합이라는 거는 단순히 감정이 올라와서 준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많은 생각하고 내가 진짜 몇 달 동안 정말 이것만 보고 진짜 막 다 뒤로 한 채 이것만 보고 달려갈 각오가 돼 있어야 돼. 뭐 여가생활, 취미생활, 뭐 누구 만나는 거, 뭐 사고 싶은 거 이런 거 다 포기하고 그것만 해야 돼요. 그럴 자신 없으면 하면 안 돼요. 응. 맛있는 거 먹는 거, 친구들과 술 한잔 하는 거, 이거 다 시합 끝나고 할 생각하고 진짜 하루하루를 진짜 반복하듯이 똑같이 반복하듯이 이거를 최소 6개월 이상은 진짜로 막 할 각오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 난 무조건 할 수 있어, 이게 아니에요. 진짜로. 그럴 정신이 정신 무장을 안 될 것 같으면은 아예 그냥 놔버리는 거죠. 하기 전에 본인의 성격을 잘 파악해야 돼요. 내가 진짜 끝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또 뭘 해도 자꾸 하다가 좀 쉽게 포기를 하는 사람인지, 정말 나의 역치가 정말 그거 버틸 수 있는 그 정도가 되는지를 판단을 해야 돼요. 냉정하게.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한테도 물어봐. 내가 할 수 있는 깜냥이 되는지, 네가 봤을 때 내가 시합을 준비할 수 있는 정신력이 되는 것 같냐, 이런 거 물어봤을 때 이런 것도 좀 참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또 뭐 주변에서 나를 많이 봤을 거 아니야. 그래서 야, 너 정도면 충분히 나갈 수 있어. 너 정도 멘탈이면 나갈 수 있는데, 아, 너 힘들지 않을까? 이런 말 나오면 하면 안 돼.
네. 그거를 정말 잘 생각을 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생각보다 할만할 수도 있고 내가 생각하는 거 이상하게 될 수도 있고 막 그러는데, 보통 정신력 갖고는 그거를 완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는 등수를 떠나서 다이어트를 끝까지 하고 시합을 나갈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좀 박수 쳐줄만 해요. 등수를 떠나서. 근데 다이어트 안 된 상태에서 시합 나가는 애들은 좀 그건 좀 욕 좀 먹어야 되고. 어쨌든 저는 오늘 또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서 운동을 해야겠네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사람들도 좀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따가 운동할 때 뵙겠습니다. 자, 첫 종목은 스미스 플랫 벤치프레스. 아우, 약을 안 먹으니까 팔꿈치가 또 아프네요. 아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어휴, 아, 갈 때까지, 갈 때까지. 네. 자, 3장 할 건데 3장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팔꿈치 여부에 따라서 좀 더 올리든가. 아, 4장을 진짜 이거 언제 안, 가슴이 납작해지고 있어, 지금. 승훈아, 가슴이 납작해지고 있어.
그래서요.
어? 그래서 이런 이 자식아. 처음에만 들어봐.
네.
하나, 둘. 오케이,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우. 아, 이게 무거운 거보다 아플까봐 하기 전에 긴장해.
그래도 저저번 주보단 나아지셨네.
똑같아. 그냥 아파, 계속. 아, 마지막. 아, 3개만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딱 2개 하면은 통증이 심해져서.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확실히 췌장 반응 팔꿈치가 엄청 아파. 땀을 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아우, 씨. 아. 아니. 혈액순환 한번, 피 한번 통하게 해주고. 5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 아, 씨.
해머로요?
목으로 마지막에 센스 있었어. 팔이 안 움직이지. 아, 씨. 아, 아, 씨. 아. 아. 이제부터는 자극 위주로. 아, 이거, 어우. 4세트 진행할 겁니다. 어우, 힘이 좀. 이렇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 왜 이렇게 자극이 떨어지지?
이거 뭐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내장 반인데 오늘 좀 안 되네요. 자극도 좀 잘 안 오고. 그럴 날이 있죠. 어차피 내장 반은 아파 팔꿈치 때문에 반복을 많이는 못해요. 뭐 힘도 좀 떨어진 것도 있지만 좀 drop을 one drop, 좀 one drop만 가겠습니다. 네, 세 장? 아니, 두 장 반 갈게요. 두 장, 세 장은 좀, 두 장 너무 가벼울 것 같고. 오케이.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둘, 더 올려. 무게가 많이 올라니까 왼쪽에서 힘을 못 받네. 스트레스 받았어.
두 장 반.
이렇게. 둘, 다섯, 여섯, 일곱,
어우, 오늘 왜 이렇게 자극이 하나도 안 오지? 레버리지를 하겠습니다. 이게 자극이 잘 와야 되는데, 꼬라지 보니까 이것도 자극이 안 올 것 같아. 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오네요, 자극이.
저 이걸로.
500m 그랜드 카니발 전 모델 나올 건데 진짜로 500인 거. 키로수만 많이 안 탔으면은.
자, 5% 먼저 좀 해줘.
하나,
너무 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하나 더. 이렇게. Decline. Decline, decline. 오늘 decline press를 할 건데 시간이 길어져서 2두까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decline이랑 arm curl machine이랑 compound로 진행할게요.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셋, 넷, 다섯.
바로 arm curl. 좀 아파가지고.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케이. 덤벨 컬 3세트인데 무게 조절을 잘못했어요. 힘이 빠질 줄 알고 16, 18, 20 하려고 그러는데 18kg가 너무 가벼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와.
해머 케이블이요?
해머 케이블. 이번 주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가슴이랑 이도를 했고요. 오늘은 좀 기분도 좀 별로고 천국의 계단 탈 기운이 안 나네요. 참 운동 집중하기가 힘들어요. 저번 주는 쌀쌀하고 비도 오고 그러더니 오늘은 덥네요. 오늘 이번 주는 가슴이 안 된 건 아닌데 좀 운동감이 오늘은 조금 떨어지네요. 어제 좀 그래도 잘 챙겨 먹은 것 같은데 이번에 병원 가면 약을 좀 많이 지어야겠어. 이게 시합이라는 게 참 뭐랄까, 옆에서 보면 오랫동안 시합을 많이 나가면 잘 하겠지 하시면서도 가끔 혼자서 이렇게 준비하다 보면은 좀 혼란스러울 때도 많고, 내가 생각보다 잘 안 될 때도 많고, 잘 만들어질 때도 있고 안 만들어질 때도 있고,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하는 거지. 그냥 하다 보면 만들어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내가 시합을 준비할 때, 그러니까 옆에서 정말로 객관적으로 몸을 평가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제가 옛날에 <laughs> 어렸을 때 좋아졌다고 내가 왜 지금 생각하면 창피해. 착각을 하고. 근데 다이어트가 하나도 안 됐어요, 진짜. 그냥 커졌다고 착각만 한 것 같아. 내가 보고 싶은 데만 보는 것 같아. 지금 생각하면 완전 쌉돼지였는데 꼴등했죠. 아, 진짜 제 보디빌딩 인생의 가장 치욕스러운 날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다이어트 할 때 저 제일 안 빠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만 보고 빼요. 거기가 막 다 빠질 때까지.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약간 근손실이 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다 빼야 돼. 그래야지 몸이 깔끔하게 떨어지고 몸이 그래도 잘 나오더라고요. 한 번은 아, 너무 내가 거기에 집착하는 거 아닐까? 조금 거기가 조금 덜 빠지더라도 다른 데가 몸 다 나오고 사이즈가 좀 살아있을 때 한번 나가봤는데, 아, 사실 사진 찍어서 보면 딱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 와이프한테 체크를 받아요. 냉정하거든요. 난 좋다고 보여주면 아, 별로라고 막 지저분하다고. <laughs> 그래서 와이프가 오, 좋아졌다고 깔끔했다고 하면은 이제 아, 이제 좋아졌구나 이런 생각. 냉정합니다. 어저께 일반식을 좀 먹었는데 확실히 일반식 먹으면은 피부에 트러블이 나요. 안 먹던 걸 먹으면. 바로 나오더라고요. 일반식에 쩔어 있을 때는 오히려 또 그런 게 없는데 안 먹다 먹으면 그러더라고요. 부지런히 다이어트를 해야죠. 부지런히 빼고 빨리 부지런히 만들어서 딱 옷 벗었을 때 복근이 빡 나오고 뭔가 이게 지방이 많으면 포즈를 잡아도 별로예요.
빨리 그날이 올 때까지. 오늘 다들 운동 열심히 하시고 항상 부상 조심하고. 맞아. 어저께 그 김준호 선배님 찬조를 봤는데, 또 몸이 또 다시 올라오시더라고. 대단한 것 같아. 그런 거 비하면 나는 아직 더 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위안을 삼죠. 나보다 10살이 훨씬 넘게 많으신데, 띠동갑도 넘으실 텐데, 엄청난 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 참 관리 잘하면은 롱런하는 것 같아요. 네, 중량급들이 롱런하긴 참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옛날보다는 기구들도 좋아지고 이제 뭐 좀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이 발전했으니까 잘 받으면은 좀 더 오래 성장할 수 있겠죠. 내일은 등 데드리프트 하는 날인데 중량 욕심 내지 않겠습니다. 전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